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저희 열두 시 원정대 델로략국, 통깡이, 역가님, 저 포함 네 명이서 새롭게 즐길 게임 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셰이프 오브 드림즈입니다. 예전에 했던 게임이 이번에 더 갓게임이 돼서 돌아왔다는 액션과 로그라이트의 이제 다양한 빌드, 그리고 사 인 co-op의 시너지가 함께한 이 셰이프 오브 드림, 그거 아십니까?
뭐 어떤 거죠?
어떤가요?
출시 이 주 만에 이 게임이 오십만 장을 판매했다는,
어, 어 그래?
이야.
심지어 대한민국 게임 대상 이관왕, 이관왕을 먹었다고 하네요.
아, 아, 근데 먹을만 했어 게임. 그때도 진짜 되게 되게
예.
애초에 우리가 원래도 야무지게 하고 있었던 게임이니까.
재밌었거든 그거.
어떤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첫 번째! 공식 모드 지원!
편의성 쪽으로도 되게 좀 뭔가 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뭔가 아쉬운 것도 제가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다음 림보 극한의 도전!
와, 고통의 여제를 만족시키래.
만족하셔도 그 왜 그런 이런 거를 보세요, 보통의 여제를.
<laughs>
자, 그리고 히든 보스 밤하늘의 반려자도 나왔다고 합니다.
오?
나 그 아래에 있는 거 너무 좋은데?
아, 소멸!
소멸?
모험에서 특정 지역이나 정수가 등장하지 않도록 제외해보세요.
아, 이런 기능이
이제
진심 이런 거 개 좋아.
생겼네.
밴.
진짜 좋은데?
확률이 좀 더 좋아졌네.
자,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다양한 밸런스들입니다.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물총이 사용됐다.
아, 그렇네요. 물총이 나왔네요,
<laughs> 물총이
<laughs>
여기.
사용됐다.
이제 저희 열두 시 원정대 이 네 명이서 재밌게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야, 이 레벨들 보소.
<laughs> 우리 그러니까 레벨 이미 높다니까?
이 셰이프 오브 드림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라세르타 기본적으로 이제 원거리 저격캐입니다. 미스트 근접 캐릭터고 좀 어렵지만 든든한 편입니다. 그리고 유바르, 이거 마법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스퍼는 누가 봐도 얘 단단해 보이죠? 아우레나, 이 친구가 아마 힐러? 그런 쪽으로 알고 있거든요.
매우 어려움.
그리고 비스무트, 얘가 일명 딸깍 캐릭터로 다른 사람들 이겨야 한다 할 때 얘 혼자 딸깍딸깍 하면 움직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laughs>
일곱 번째 캐릭터는 제가 안 열려가지고 모르는데.
어, 이따가 열리면 보죠, 이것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가, 이 친구가 낭만이에요.
네, 멋있긴 진짜 멋있어.
되게 멋있고 간지나는데 문제는 너무 어려워요.
어, 어렵지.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기념 아이템을 주셨습니다. 산타 모자를 줬어요.
우리 오늘 이거 다 끼고 해야지.
맞아요.
네, 산타 모자 끼고 하죠.
그러면은 각자 이제 별자리를 좀 보면서 짭시다, 일단.
아, 일단 자기 세팅 좀
어, 스테라부터 찾고 가자.
자,
하자.
어, 솔플도 충분히 됩니다. 애초에 솔플로 많이 해가지고 레벨이 오십오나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내게 빌드가 있어. 이게 중요한 거거든. 이 셀러맨더 가루가 기본 공격 관련된 거야. 그리고 이 사용 기억을 보면 다음 사회의 기본 공격이 육십 퍼센트 빨라집니다. 이게 있어가지고 이 두 개를 가지고 나 운영을 하는 거야. 안에서 기억을 파밍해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해가지고 좀 기본적인 걸 엄청 올려놨잖아. 나는 내 기본 거를 쓰는 거지.
아, 나, 난, 나네. 난, 난 절대 안 빼.
나, 나 형이, 형이 뺄 때까지 나 절대 안 빼, 난.
뭔 얘기하고 있었어?
림보 세 번 해야 된다고 내가 말했까. 델로 한다고 해가지고.
쫄?
아, 난 안 빼. 아, 무슨 소리야.
나 형이 뺄 때까지 나 절대 안 빼, 나는.
너 오늘 죽었다, 그러고.
역가엠 조졌어.
세미 후열의 법이지 뭐.
아, 은하, 아, 은하 쫄았으면 그냥 딱 그냥 한 번만 하자.
<laughs>
야, 은하, 이제 이름 진짜 너 통깡에서 그냥 은하로만 해라.
야, 통깡아.
치고 레디바가.
<laughs> 아, 예.
그래, 역시 너다!
그래!
저 라세르타 평타 빌드입니다, 저는.
저 비스무트고요. 더블유에이에스디만 움직이면 되는 빌드거든요.
<laughs>
자, 자,
음. 더블유 에이 에스 디.
일단은 저는 통깡이랑 똑같은 이제 라세르타인데 only 궁극기 몰빵.
어, 역...
유바르 빌드 하면은 사실 제일 유명한 게 공상여세 빌드라고 무한
네.
어.
배리어 무한 딜링으로 좀 편하게 게임할 수 있는 빌드.
어.
어 그리고 저희 그 소멸 한번 해보죠. 저 소멸 한번.
살고 싶으면 메테오 지워.
저희 메테오 지울까요? 기억 중에.
아군과 적을 가리지 않습니다, 씨.
응.
이거 버리자.
순백 없애도 되겠다.
아, 그래, 순백 버리자. 어, 없어도 되겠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순백을 버리죠. 오케이. 우리 뭐 자각몽 키울 거예요?
이거 가루 더 주긴 해.
켜고 세 개 다 켜 그냥. 아, 아니 쫄?
간만에 하는 거라서 일단 마, 맛만 보자. 아, 나 이 새끼들이. <laughs> 악몽 난이도 간단하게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깰 때까지 가.
가보자.
아, 오랜만이구만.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하이야!
아, 맞았어. 아, 아, 아파 아파. 아, 이거 감 다 잃었네 이거.
무조건 강력한 증오.
강력한 증오.
무작위 강력한 저주를 받고 큰 보상을
그죠?
아,
획득합니다.
강력할수록
네!
뭐야 뭐야?
증오 디버프 중에 아군의 공격에 피격당할 수 있음이 있는데 도쿠니 캐릭터가 자동 공격이라서 지금 델로를 자동으로 때리고 있어.
어?
네, 저한테 오시면 안 돼요.
간발에 간발에 텐빠이 간발에 간발에 센빠이. 야, 나 물총 나왔어. 이번에 버프된 거 한번 써보자.
어, 물총. 와, 물총.
어, 나이스.
와, 밀가루 맛있다. 어, 누구야 이거 누구야? <laughs>
나도 너희들 옆에 같이 있고 싶다.
그러면은 저주 안 받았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끝났다 끝났다.
풀렸다, 풀렸다.
야, 너 오랜만이다.
어어어어, 탄막 탄막 탄막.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창포? 야, 쉴드가
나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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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까지
오, 얘 간만에
있네.
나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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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까지.
보니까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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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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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ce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간만에 해도 여전한 저희들의 짬밥이 있네요.
아, 뭐 일 스테이지야 뭐. 와, 우물 떴다.
번출 좋은데?
야호!
아, 나 소이탄 팔 강
나 궁극기 발각 가자.
간다.
야호!
어, 늑대다 늑대다 늑대다.
어, 대피 대피 대피.
어허, 얌전히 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샤!
오, 오, 오. 이건 뭐야? 아!
자, 도망 갑시다. <laughs> 어?
야, 너 미친놈아!
나 팔 퍼센트였는데. 나 이제 이거 재미없어졌다.
아니, 그러니까 메인 거 강화 왜 하냐고.
에, 뭐,
메인을 보통 안 하죠.
아, 지금 따서 갚을라 그랬지. 역가님, 통깡님 가만히.
예.
예. 쪽, 쪽.
아, 좋다. 아우,
어,
아, 아, 힐러.
좋다.
영, 영규님, 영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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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요.
예.
이, 이거 쓰세요.
아, 아, 예, 예.
<laughs> 격려의
그래,
하, 한 번, 한 번
함성.
간발에
그래, 버프로
키시고.
간발에
가라.
좋아.
아군!
예.
좋다, 좋다,
간발에 간발에
그래,
좋다.
아군!
빌드를 전환하는 거야, 망했으면. 오케이.
힘내세요, 여러분! 저기 왔어요!
와, 힘이 난다, 힘이 나.
아, 좋은데, 델로?
여기서 보스가 정수를 드랍해주면
오, 미노타우루스다.
멋있다, 멋있다.
너무 좋을 텐데.
스콜.
스콜이래.
시작을 쫓는 늑대.
오. 어우, 야, 와, 이거 맞아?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잡을 것 같긴 한데.
어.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졸라 아파 이거.
야야야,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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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
야, 북즈 북즈 북즈. 오케이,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여러분들 공격 속도랑 공격 시 추가 데미지 버프를 올려드릴까요? 회복력으로 올려드릴까요?
회복력이요.
회복력이요.
예, 재밌네요.
그쵸? 너무 재밌죠?
아이, 다음 판도 할 건데 뭘. 그때 진짜 제대로 해봐.
여기 우주 조금 어려웠는데 우리 옛날에 할 때.
맞아, 좀 빡세.
우주가 좋은 게 잡몹이 되게 많이 나와서 나같이 퀘스트 필요한 사람은 되게 좋아.
어.
이거구나, 어둠의 반려자.
어? 어, 까마귀 갔어.
까마귀를 다 찾아야지 그 히든 보스가 열리는 거야.
해보자. 까마귀 다 찾아보자.
어. 어, 우리 찾아보자. 어, 까마귀 여기 있어요.
나이스.
Nice, nice, nice.
어, 우리 까마귀 풀어줬어?
어?
안 풀어줬네.
야, 잠깐.
아!
우리 손해봤네. <laughs> 됐다.
야, 이거
<laughs>
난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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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되냐?
났네, 이거.
왜, 왜? 안 돼!
아!
와!
아, 넘어갔다.
<laughs>
아, 우리 둘이서 해야 될 것 같아.
뭘 둘이야, 혼자야.
뭐? 어? 자, 여기서 비스무트의 사기성이 보입니다. <laughs> 죽나?
응.
어라?
어, 갔다!
어라?
와!
와, 콤보!
와! 하나 배웠다.
뭘 배웠는데?
궁극기 강화를 하면 안 돼.
<laughs>
어? 여행자 해금됐다.
오, 이쁜데?
아, 얘 소환사네.
소환사예요?
나키아 스토리가 우리 첫 번째 스테이지 거기 원래 주인인가봐. 숲이 바뀌어서 당황스러워하고 있대.
아, 그래?
오. 갑니다. 자, 이제 진짜 모험입니다.
오고.
우와!
뭐야, 우와.
어, 뭐야?
와, 귀여워, 귀여워.
우와, 우와, 우와. 어, 진짜 소환사인데?
어, 뭐야, 뭐야, 뭐 저기 아니야? <laughs>
아군 소환, 아군 소환.
헤헤헤!
지금 진짜 헷갈려.
너네 왈츠 버프 들어가니, 이거 지금?
아, 몽환의 왈츠 밑에 뜨네, 애초에. 아래 뜨네.
너네 최대 체력만큼 배리어 들어가고 공속 올라가, 십오 퍼센트.
업적 뿅뿅뿅 해금했대. 귀여워. 어, 정의의 단두대 떴다.
점화?
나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아야!
뭐야, 이거?
오!
두 개가 아니네?
와, 상점 떴다.
하나인데.
그래, 상점 뜰 것 같더라, 왠지.
하나인데.
난 상점을 무조건 들러야 되거든.
효율의 정수랑 강지의 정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응, thank you.
음.
내 건 아니네.
아, 이렇게?
망리를, 아, 아쉽네.
어.
죽이고 함 센터 까봐?
에이? <laughs>
헬람 이렇게 빼.
물어!
얘 왈도쿤 상점 이거 보고 있는데 죽이면 어떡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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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 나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laughs>
나 이렇게 가면 난 다음 여행 못 갑니다, 당신들이랑. <laughs>
파밍 오래 한 사람 문제 아니에요.
고민 좀 하고 있었던 거지.
직원!
와, 저거 좀 세긴 하다. 와, 이 댕댕이가
얘가 대신 맞아줘.
못 막아, 막아, 못 막아, 막아, 막아!
맞아준다.
못 막아,
댕댕이가 맞아준다.
댕댕이가 대신 맞아줘.
다음판 죽어?
나이스.
막아! 편한데?
별가루 빨리 내놔. 우와, 나 히스테리아 떴다.
위에 갈까? 오른쪽 가는 건 별로 이득 아닌 것 같아.
음, 이거 아래로 가는 건 어때요?
어, 괜찮네.
어.
그리고 이거 원래는 안 보여요. 님들 그 맵에 뭐 나오는지. 이거 내 특성이야, 이거 보이는 거.
아, 진짜?
아, 그래?
네 칸까지 보여줘. 더라고.
옛날에 보여서 진짜 몰랐어.
그거 내, 내 특성이야, 원래는.
아우!
저기요?
나 열병의 정수 떴는데, 통깡아?
내가 쓸게, 내가 쓸게. 이거 왜냐면 내가 이거 이론상 이게 돼.
없어, 없어, 상관없어.
뭐, 방금 뭐야?
뭐, 뭐야, 방금?
나, 나 못 봤어.
<laughs>
나 못 봤어.
자, 이, 자 보여줄게. 이게
<laughs>
어?
된다고.
이거 뭐야?
저 요리이치라고 불러주세요.
<laughs>
이게 정.
얘들아,
어.
야, 비피엠면은
여자가 두 개야.
오! 여세는 나 주면 좋겠어. 왜냐면 난 여세가 없으면 아예 안 돼. 지금 다 각자 뭐가 되긴 하잖아.
시커 시커.
아, 직원?
와, 댐지씨 델로 뭐냐?
야, 델로야 아무지다.
얘 이제 들어가겠다.
예, 가운데, 가운데 왔다.
이거다, 중앙.
이거 회피, 회피?
이거 그거다. 와, 나 죽었어. 아.
와, 이거 못 도망가는데?
그거 회피 써야 돼, 그 타이밍에.
나 이동기가 없어, 이동기가. 쿨이야. 잡을 수 있으니까 근데 뭐.
내가 끝낸다.
아, 잡을 수 있겠지.
첫!
와, 델로 세다.
와.
시커의 영혼. 난 이제 여세 그냥 종결이지. 이러면은 우클릭으로 네 발 장전하는데 네 발 맞추면 사 초 주니까 영 점 육 초는 당연히 달 거고 쿨이 바로 차네 이러면.
우리도 까마귀 안 풀어줄 뻔했어요.
발산 범위가 너무 작아. 아, 까마귀요? 아, 있었네요.
까마귀 했고. 어, 이, 이, 야 이거다! 까마귀 이거다 이거다!
에레버스의 도움으로 바나마들의 단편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가면 안 된다고? 아, 저게 까마귀 잡았으니 스테이지 스킵하는 거고 보스를 잡으려면 보스를 가야 된대.
아, 그런 거야?
아, 그럼 가자 그냥.
뭐야, 기어코 경고를 무시하는구나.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근데
얘가 원래 보내주려고 그랬는데 이 약 물고 덤비러 왔다고 뭐라 하나봐.
오, 우와.
와, 엉덩이.
남자 아니야?
그러니까 히든 보스가 아니잖아 이거.
뱀!
와, 데미지 뭐, 데미지 뭐죠?
뱀! 뱀! 아, 까비.
무적, 무적. 어?
뭐야?
오오오오오!
뭐야?
이패다.
특수 패턴, 뭐야, 이 패야?
어, 어, 야,
어, 뭐야?
와, 까마귀다 까마귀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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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얘 뭐야, 뭐야?
누구세요?
뭐, 뭐냐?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어,
뭐라도 뭐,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야, 그냥 빨려 들어가는데?
원래 회피하는 건데?
예?
뭐?
이거 어디에요?
응? 뭐임? 어!
어, 에레보스라는데?
와와와, 옆에 누구세요?
주신이래, 주신.
에레보스님 누구세요?
으!
밤하늘의 주신, 밤하늘의 반여자라는데?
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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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적 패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조심해, 조심해. 어, 뭐야?
장판이다.
오!
와! 뭐야?
끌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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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려가.
와, 나 죽었어! 아니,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
또 까가야죠!
<laughs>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
와, 진짜 너무 아파.
도구야, 도구장 조심, 도구장 조심.
오!
아, 잡았다, 씨.
나이스 왈도쿤!
아, 나이스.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씨, 죽을 뻔했다.
알았어.
아, 어, 뭐야?
어? 마지막 별빛 뭐야?
우와!
와, 이거 쩐다!
뭐냐? 어, 야, 이거 좋은데?
멋있는데?
멋있어. 그냥 이제는 편하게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나 근데 아까 막 끌려댕기니까 야, 궁을 못 쓰겠더라.
아, 그니까 엄청 빡세더라고. 죽을 뻔했어. 딜도 세가지고.
맞딜이 되네, 다행히.
나와라.
볼까?
아, 가볼까?
간만에.
나 공댐 갑니다. 빵.
와, 뭔딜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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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구른다, 구른다.
어, 이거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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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부쉈어, 부쉈어, 부쉈어.
와, 죽었는데?
빵.
아픈데? 나이스.
해쳐! 나이스!
잡았다.
딜은 시원한데 내 몸도 너무 허약해.
시작의 균열과 더 깊은 곳이 있어.
우리는 깨야 되니까 시작의 균열 가야 되지 않아?
아, 시작이 보스야?
기억 솔로산.
시작을 아련하겠습니까?
이게, 이게 보스 맞아?
아! 이건 컷신 봐줘야지. 이거 진짜 잘 만들었거든.
유리창이 깨졌어요. 왔나?
꿈의 세계가 깨졌다는 거이.
어이, 천국으로 보내주마.
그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아요? 한번 볼까? 와.
야, 멋있어, 멋있어.
어, 오랜만에 오신 김에.
간지나긴 해.
간만에 보는데 여전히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멋있네.
아, 들어와!
그건 그거고 뒤져야겠지?
장판?
자!
죽어!
다시 데미지 봐라.
야! 야!
으아!
야!
<laughs>
야, 데미지, 씨.
오케이, 다음.
나도 넣었는데.
역가형?
와!
어? 델라, 네가 주인공이야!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야, 우리답다, 우리다워. 파밍을 극한으로 다 끝내놓고 바로 터지네.
이거 맞아요?
어, 이, 이거 맞아요?
이거 진짜예요?
우리,
야, 이거 못 깰 수가 없었는데.
우리 레전드로 나왔는데
화장실 갔다 올게.
아니, 이게 우리 오늘 이거 엔딩 볼 수 있나요?
진짜 열두 시 원정대가 돼버렸어, 저희.
<laughs>
우리 광고 언제까지야?
네, 갑니다. 지금 끝내도 되는데요. 저희들이 재밌어서 하는 것도 있죠.
난 오늘 이 악몽을 깨야겠어.
이걸 하고 엔딩 멘트 칠 겁니다, 저희는.
끝.
오케이.
화상 좋아요.
조심해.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맞딜할게, 맞딜할게.
나이스!
어우.
아, 살았다. 아우, 살았다.
혀, 나이스.
뭐야, 저 괴물은.
약함.
가자!
가자.
이구석 북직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아프다.
와, 미친.
와, 델로 뭐냐?
별로 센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보스전.
아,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알려고 무서워.
아, 걸!
아, 오이아이, 오이아이, 개새.
아, 계세요?
<laughs>
나 개 폭딜 보여줌.
오케이.
불을 붙여.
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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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와, 뭐야?
와, 델로 다 데미지 씨.
와, 이제는 진짜 달라.
후, 됐다, 됐다, 됐다. 온다.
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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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이스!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끝냈어요.
나, 나는 꿈의 왕 프리무스란 말이다! 이거 발악 패턴이라서 그냥 <laughs> 배, 배, 배리어로 그거 해도 돼.
어.
아, 아, 잡았다.
아! 와!
뭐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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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델로야!
델로야.
왜 이제 와, 와, 와.
너 살아있었구나!
일단 따라와, 와, 와.
따라가.
통깡아, 아, 아, 아.
통깡아!
형들 왔어?
통깡아.
곧 친한다.
미안해, 통깡아. 난 한 번만 꿈의 주인을 믿고 싶었어.
아니야.
너 뭐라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
도쿠넴, 여까엠, 저 하얀 빛으로 들어가면 모든 게 끝나.
같이 가자.
우린 갈 수 없어.
아니, 몸이, 몸이, 그,
못, 못 들어! 안 돼!
꼭 행복해야 해.
<laughs>
Shape of Dreams.
우후.
자, 이번에 업데이트로 이제 스팀 모드도 나왔고 도전 컨텐츠도 나왔고 이제 후반에 또 여러 가지 요소들도 나왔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냥 빨리 사라고! 아오!
자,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 중이라고!
자, 저렇게 애원하는 델로를 위해서 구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Shape of Dreams 열두 시 원정대 재미가 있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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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꿈은 여기까지.